산림조합은 임산물 판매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임가를 위해 산주·임업인 소득지원 사업을 운영 중입니다. 산주·임업인 소득지원 사업은 직거래, 물류, 체험으로 분류되며 이번 영상에서는 물류 지원 사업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물류 지원 사업은 임산물 온오프라인 판매에 필요한 물류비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대표적인 지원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푸른장터, 네이버, 홈쇼핑 등 온라인 채널을 활용하여 소비자가 쉽고 편리하게 임산물을 구매하도록 지원합니다. 포장재, 포장 디자인 등 임산물 상품화와 운반비, 택배, 팔레트 등 물류비 부담을 덜어드려 원활한 배송을 돕습니다. 지역 행사, 박람회 등 행사 참가 및 물류 비용을 지원하여 임산물 홍보 효과를 높입니다. 물류 지원 사업 참여를 통해 산주임업인은 유통비를 절감하고 임산물 판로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 물류 지원 사업에 참여한 산채 재배 임업인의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달빛 산나물 영농조합 법인 대표 임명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지금 10명의 조합원이 눈개승마 나무를 재배하려고 조합을 작년에 설립해서 저랑 두 농가는 현재 수확을 하고 소득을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딴 조합원들은 현재 눈개승마를 식재해가지고 키우는 단계에 있고요. 저는 7년 됐는데 300평 기준 한 500kg는 나와요. 눈개승마만은 한 500 정도? 시골에 노령 인구가 많다 보니까 인건비 지원을 해주면 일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를 산림 쪽에 신경을 쓸 것 같아요. 인건비 지원이 우선인 것 같아요. 산림조합을 접하고 나니까 일도 신속하게 잘해주시고 우리가 바라는 거를 금방 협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산림조합에 많은 관심을 갖고 우리 조합원들한테 많이 내가 널리 알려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마지막으로 눈개승마 재배 방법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이 먼지 같은 씨앗을 토에다가 상토를 넣고 해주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덮지를 않는 거예요. 이건 광발화를 해야 된대요. 또 습기가 있어야 되니까 그냥 이후에다가 물을 뿌려주면 이 먼지 같으니까 다 날아가니까 부직포를 덮고 물을 분사해 주는 거예요. 분사하고 나서 한 20일 정도 되면 이게 저희가 한 달 전에 해놓은 거거든요. 씨를. 이렇게 되면 이거는 이제 이렇게 크면 이거를 이제 벗겨놓고 물을 또 계속 주면서 키워서 이거를 키워서 이거 2년 된 거예요. 이거는 연수가 지나면서 이렇게 포기 번식을 많이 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수확량이 많지. 네? 점점 이가 불어서 이게 수확 다 하고 그냥 놔둔 상태예요. 이 상태로. 이 상태가 이제 이 코스모스만하게 크면서 꽃대가 올라와요. 꽃이 올라오죠. 여기 동글동글. 이게 이제 이만큼 크면서 하얀 꽃이 펴요.
예.
이게. 그러면 이제 11월에 이거 씨를 받아가지고 털어가지고 그 종자 번식할 때 또 쓰는 거지. 아까 같이.
근데 이게 또 장점이 뭐냐면은 초봄에 겨울하고 봄 사이 그 사이에 딱 나오고 나오면 한 20일 정도 채취하면 얘는 딱 끝나요.
예. 예.
덥지도 않을 때 이거를 채취할 수 있어가지고 일하기도 좋고 수입도 뭐 그냥 뭐 괜찮고 그래서 아주 매력 있는 식물이에요.
음.
이거 인기도 좋고 요새 이게 그 절개지잖아요.
예.
허물어지지 않게 그냥 눈개승마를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이 뿌리가 엄청 이거 번식을 잘하고 튼튼해서 이런 절개지에도 이렇게 다 심어놨어요. 저 우리 밭에 절개지 이용도 하면서 또 이거를 나물로 우리가 이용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어요. 이게 눈개승마.
산림조합은 앞으로도 산주임업인의 든든한 동반자로서 함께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림조합.